손이 빨개. 금방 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초저녁 아닌가? 벌써부터 다들 많이 와 있는 거.
진짜 완전히 맛집이에요.
그래요?
아, 이제 콘텐츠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응. 어, 네.
저희 손소독제 부탁드립니다. 네, 손소독제 부탁드릴게요. 어, 근데 진짜 희망 고문하는 게 열다섯 시부터 이십삼 시 사이 여기다 진짜 재경님이 맨날 뺐다.
응. 응.
뭐야. 그림이지, 직접 그린 그림이지.
아, 왜 맞춰요?
네가 그린 기린 그림.
아니, 그거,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뜯어볼 거야.
도통.
돈이에요? 직접 뜬 거야.
응?
직접 떴어요?
떴죠? <laughs> 다 핸드메이드라고. 근데 직접 떠도 좀.
이거 그거예요? 차 막 받침이에요? 냄비 받침으로 써도 돼요?
뭔 소리야!
아, 냄비.
내, 냄비 받침은 너무 작지!
<laughs>
냄비 받침, 어, 갑자기 감성 어디 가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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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비 받침도 하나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아니,
<laughs> 아니, 요구해. 아, 요구해. 아, 티. 아, 근데 냄비 받침. <laughs> 사실 자기는 냄비 받침이 필요했어.
브로콜리 치즈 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런 데서 쓰시라고.
이거 영경님 그린 거예요?
응. 제 작품이에요. <laughs> 음.
이거 진짜 그린 거예요? 헉, 너무 멋있다. 어, 나 너무.
아, 왜, 왜? 아, 왜 울어?
이 영경 이거 너무 예뻐. 이거 맡은 거예요? 이거 진짜.
내 사인.
양상추 고추 내드릴게요.
이게 메인. 감사합니다.
국밥 먹어야 하루가 든든해. 날이 추워서. 너 이런 순대 좋아해? 이런 찹쌀 순대 좋아해? 나 저거. 이거? 응. 나도 찹쌀 순대가 좋아. 순대 별로야. 그래서 아침부터 데이터 복구 막 전화 돌렸단 말이야. 그래서 마곡에 있어가지고.
다행이다, 여기 있어서 어디 안 가도 되고.
여기 괜찮지 않냐? 근데 빵도 귀여운 거 많고 가격도 괜찮아.
뭔, 뭘 자르든 다 수제버거 자르듯이 자른다. <laughs>
붕어빵 먹어야지. 사장님, 이거 네 개, 팥 두 개, 슈크림 두 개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하나 주세요.
너무 맛있겠다.
만족해하는 좀. 이 맛이거든. 음. 음. 확실히 맛있네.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잠깐 보면 나, 나 이거 더 혹시 몰라. 뭐가? 뭐가? 혹시 몰라. 난 괜찮겠지? 일단 콧물이야, 콧물. 혹시 몰라. 그, 그 영상에 올리면은 만약에 진짜인데? 그럼
양념장이 따로 나오는구나.
여기 쫄면 처음 먹어봐? 응. 아, 그래? 쫄면 괜찮아 보이는데? 아, 높아심에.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인데요. 혹시 원두 선택해야 되나요? 나는 과테말라 먹을. 오. 너무 맛있다. 미쳤다. 저번보다 더 맛있다. 미쳤다. 개미친놈.
그러니까 이게 그냥 싸구려 식빵이었으면은 이 맛이 안 나.
맞아, 맞아. 식빵이 좋은 식빵이야.
내가 진짜 초초님을 무릅쓰고 이걸 열심히 찍었는데 나오니까 이게 찍었네.
마주 보고 먹어.
다 이 터키 그 디저트잖아. 백종원이 나와서 유명해졌잖아.
아, 진짜? 그 얘기 좀 해봐.
백종원이 먹고 나서 유명해졌잖아. 터키에서 먹고 싶어서 이거를 한국에서 하는 데가 없어서 근데 못 먹어보고 하다가 생각해서 먹어 너무 맛있는 거야.
어.
음, 제가 바라클라바를 뜨고 있거든요. 지금 이 정도 요만큼 떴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제 거 뜨기 전에 한번 얼마나 어렵나 궁금해가지고 그냥 조그만하게 아기용 루시 씌워주려고 <laughs> 조그만하게 뜨는 건데 이거 좀 뜨다 보니까 할만한 것 같아가지고 아, 제 거 실도 좀 주문을 해봤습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이 실로 뜨시는 걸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되게 막 좀 어두운 좀 무채색 계열이나 좀 화이트 톤의 바라클라바를 뜨고 싶었는데 그 유튜브 채널을 보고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왜 이거 붙어있지? 이 핑크색을 주문을 해버렸어요. <laughs> 이런 핑크 핑크색. 어, 이거 너무 핑크인가? 나 이거 파우더 핑크 시켰는데 파우더 핑크가 맞나? 아무튼 이렇게 두 개를 주문을 해봤는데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두 개 합사해가지고 뜨려고. 근데 이게 아마 실이 좀 부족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한번 떠보려고 이렇게 일단 요만큼만 시켜봤고 괜찮다 싶으면 요 실도 너무 예뻐서 이 실로도 한번 떠보려고 요런 실도 사봤어요. 이렇게 요런 컬러의 실인데 베이지? 네, 베이지 컬러인데 이렇게 귀여운 색깔 실들이 이렇게 섞여져 있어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어, 실물로 보니까 얘가 되게 귀엽네. 그래서 이걸로 뜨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네 개를 주문을 해봤습니다. 얘 네 개. 음, 너무 어둡네. 좀 떠봐야지. 도망, 도망, 도망.
나 요거 맛있다고 들었어. 요거랑 요거. 너도 지금 찍는 거니? 그럼. <laughs> 귀, 귀엽. <laughs> 하고 있구나. <laughs> 너 양말 벗, 양말이래. 이 장갑 벗고 싶단 말이야. 근데 <laughs>
개웃겨.
자, 자국이 시게 났네.
개웃기네.
숨이 막혔던 거임. 아, 그래도 벗을래.
넌 살이 어쩜 그렇게 자국이 쉽게 나니?
어, 나, 나 자국 같은 거 되게 잘 나. 네, 휴지?
휴지 봤어?
<laughs> 어, 귀엽, 귀엽다.
휴지 귀여워.
이거구나.
안녕.
너 니트 색깔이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이 니트 좀 사기야. 알고 보니 나도 여기를 찾아놨더라.
아, 그래?
어.
음?
너무너무 좋아요.
쭈꾸미랑 굴 전문점 쭈글쭈글. 근데 둘 다 내가 싫어하는 거야. 그럼 이거 하나 하자. 파나코타, 아, 판나코타. 어, 스트로베리 치즈도 맛있게 생겼네. 이런 건 너무 배부르지?
저거 하나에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저거 하나에 나는 아이스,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뜨고 있으니까 네 옷도 네가 뜬 거 같아.
다들 그 소리 한다? 은지쌤 옷도 그거 쌤이 뜨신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사 입어요.
<laughs>
징그러.
너 저 안에 있는 바나나는 못 먹겠네?
별로 안 좋아해.
어, 웬일이야? 그거 먹는다 그러고?
그냥 요 바닐라 맛 크림은 먹고 싶어.
괜찮? 그래? 여기다 따봉해줘.
뭐 육십 세 정년까지 쭉 있단 말이야.
이 밑에 건 뭐야?
그러면 나는 항상 그냥 내 나이 또래?
잼인가 봐. 아니, 꿀?
꾸덕한
아무도 그런 사람들하고 많이 겹치고 그 공통의 관심사도 그렇게 겹치고 대화의 수준이 약간 막
음, 음. 이게 찰지다.
그니까 그게 신기하다는 거야.
바나나 조심해. 크림이랑 스콘도 있어.
그러니까 주니어를 섭섭히 주니어들 있어.
먹어볼까?
스물 몇 살 막 이런 애들.
그만 먹어, 영경아.
와가지고 잔뜩 주눅 들어있고.
왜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이게 너가 일부 이렇게 많이 꽉 안 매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꽉 매도, 꽉 매도 이게 여기는 스틸 바닐이라서 미끄러워서 잘 다니고 여기는 아예 엄청 얇아가지고 그냥 남는 거야.
꽉 매도 이래? 응. 어. 아. 어, 좋다. 오, 오.
이렇게
나도 이거 바늘 사고 싶다.
왕 좋아 진짜.
응. 나도 한번 떠볼래, 그걸로 지금. 어, 되게 미끄러운데? 뭐야? 지금 실이 하나 빠진 거야? 벌써? 자, 겉뜨기는 꽉 잡았네. 해서
그래갖고 우리 회사
걔를 끌고 들어와야지.
너 안뜨기는 아니? 난 할 수 있어. 한 번에 같이 넣어.
두 개 한꺼번에 해서 어.
그리고 얘 잠깐만, 얘를 앞으로 내려.
앞으로 실을 앞으로. 어, 그리고 그걸 뒤로 이렇게 어
빼.
나, 나 아는 의사 선생님한테 막
빼. 어, 얘, 얘 떨어지겠다.
<laughs> 만, 만지작 만지작 만지작.
떨어지겠다.
태랑 잘 섞어가지고 먹으래.
뭐 그래?
응.
카메라.
카메라디.
좋습니다.
오늘 카페 세 개 실화야?
인정. 언니 식스 카페도 가능한 사람이잖아.
먹어볼래.
음, 진짜 맛있어, 언니. 완전 당 충전. 빵빵.
오, 응.
맛있지?
음.
여기에 그, 그거 들어가, 타피오카펄 들어가도 맛있겠다.
아, 단맛 나네. 응. 근데 이거 먹어봐.
아니, 이거 먹는 거 맞아?
먹는 거야.
아, 이거 베어 먹어야겠다. 아닌가? 봐봐, 진짜 안 돼. 이거 언니 포크로 절대 못 베어.
어, 베, 베어 먹어, 베어 먹어봐.
어.
너 안 나와. 너 여기 안 나와도 돼, 굳이. <laughs> 그냥 편하게 먹어도 돼. 아, 그렇게 베어 먹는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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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밀크티 맛 나는데?
아, 괜찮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밀크티인가? 어, 여기 이거 알모스 잘한다. 약간 홍차를 홍차 그
이게 홍차라고?
아니, 이건 그냥 뭐 흰 거. 무맛. 우리 메뉴 정할까?
어.
그 내가 찾아봤는데 그거 많이 먹던데? 그 차돌 마라탕면?
어, 그건 먹어야지. 국물을 꼭 먹어야지.
당연히 근데 미...
오렌지 치킨도 맛있대. 또 맛있고 몽골리안 비프도 맛있다 그러고.
음. 또 뭐 있었는데? 그거. 가지.
오양가지?
어, 가지 안에 뭐 새우인가?
응.
뭐 들어가가지고 가지튀김.
어, 나 그거 본 거 같아. 잠깐 기다려봐. 나
껄껄껄껄껄껄 나온다고.
껄껄껄껄껄. 제이야, 너 혹시 프로야?
어?
프로야? 그거 따르는 거?
아니?
뭐 내가 시켰. 나 무서워.
이렇게 해야지 거품 안 차.
제이야, 좀 빨리빨리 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진짜 이러면은 사람들 바로 나간다. 바로 바로 빨리 감기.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짠!
가가 생일 중. 진짜 안 맞아.